우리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이렇게 전 세계가 마음을 모으기도 하고요. 작게는 지역 안에서 지역 구성원들이 공동체라는 이름으로 모였을 때 힘을 얻고 또 빛을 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천에서요, 지역 공동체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애쓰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모셔봤습니다. 모세환 지역 공동체 활성화센터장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지역 공동체 활성화센터 우선 명칭에서 성격이 좀 짐작은 갑니다만 어떤 단체인지 직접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지역공동체 활성화센터는 지금 사실 우리 사회가 많은 위기 앞에 있습니다. 고령화, 저성장, 또 실업의 위기이기도 하고 또 불균형의 위기이기도 하죠.
네.
그런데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저희는 공동체 회복과 공동체 활성화를 선택했고요. 이런 공동체 활성화가 이런 위기들을 극복해 나가는 데 있어서 서로 돕는다라는 개념보다는 함께한다는 개념으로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네.
비영리 민간 활동가들이 모여있는 단체이고요. 저희가 2010년에 시작했으니까 이제 올해 10살 된 단체이기도 합니다.
네. 우선 10살 축하부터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순천 사실 지역 하면요, 이 지역 특성과 공동체 문화는 접점이 좀 많은 지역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테마로 공동체 문화를 만들어가고 계신지 테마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
일단은 저는 도시는 그 도시 안에 공동체를 닮아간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순천에는 가드닝 공동체도 많고요.
네.
생태 공동체, 청년 공동체, 또 문화와 예술을 해나가시는 또 도서관 문화를 이끌어가는 공동체들도 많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 지역공동체 활성화센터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은요, 공동체의 형태나 흐름은 시대마다 조금씩 바뀌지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가 우리 정원문화 확산을 위한 공동체를 지원하고 발굴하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도서관 운동입니다.
네.
그래서 도서관을 기점으로 함께 활동하는 많은 일들을 또 문화기획적 측면에서 함께 해나가고 있고, 또 우리 세계유산의 선암사가 등재가 됐어요. 2년 전에.
네.
그리고 우리 순천만 갯벌이 사실 이제 세계 자연유산 등재를 목전에 앞두고 있고요. 우리 낙안읍성 같은 경우는 잠정 등재 목록이긴 하지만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 자연유산이 있는 이 지역에서 이러한 유산들과 인문학적 가치를 결합해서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찾아가는 여행, 새로운 여행 컨셉이라고들 느끼실 텐데요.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태경제 공동체가 지역에 좀 이로움을 드릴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하고요. 저희가 이제 뭐 가볍게 이야기 드리는데요. 저희 구성원들이 이런 이야기 합니다. 순천이라는 도시가 시옷 치읓이란 초성으로 돼 있잖아요. 순천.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초성을 따서 좀 비전을 만들었어요. 산책, 성찰, 시민 참여.
산책. 네. 성찰. 시민 참여는 네 글자긴 한데, 예, 어쨌든 간에 첫 번째와 세 번째 걸 맞추면은 시옷 치옷이긴 하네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성찰하고 또 산책하는 도시, 그러면서도 시민 참여로 공동체가 활성화되고 그런 동력들이 우리 도시에 좋은 역할들을 하는 이런 것들을 꿈꾸고 일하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하나씩 좀 뜯어보면요. 먼저 인문학 여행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순천만과 선암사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런 순천의 문화유산, 자연유산을 인문학의 관점으로 이제 여행을 한다는 거잖아요. 어떤 방식일까요?
대개 이제 관광하게 되면 일방적 관광이 대세일 수 있습니다.
뭐 먹고 즐기고 뭐 이런.
그렇죠.
예.
그리고 관광을 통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돼야 된다는 취지가 많거든요. 그래서 몇 명이 오느냐 이런 걸로 이제 성과 지표를 내기도 하는데, 저희들은 이 관광, 여행을 통해서 새로운 풍경을 보는 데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눈을 갖는 데 더 좀 고민을 하는 방점을 찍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행을 통해서 자기를 발견할 수 있고 자기의 눈이 좀 새로워지는 것을 좀 찾는데요.
예.
저희가 그 선암사 같은 경우 세계유산이 됐어요. 그래서 마당에서 참석하신 분들한테 여쭤봅니다. 뭐가 보이세요? 그러면 뭐 산이 보인다, 들이 보인다, 뭐 구름이 보인다 이런 이야기도 쭉 하시는데, 우리 선암사 지금 보시면 지붕하고 우리 뒤에 산 등성, 예, 처마가 이렇게 이어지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러네요.
예, 인간과 자연이 함께 어우러지는 이 철학이 바로 이 건축에서도 발견되거든요.
예.
저걸 발견하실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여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정이 좀 중심이 되는 그런 여행이고요.
네.
또 우리 순천만 갯벌과 습지, 많은 분들이 갈대밭으로 기억하실 텐데요. 겨울이 되면 그 갈대를 벱니다. 주민들이. 이유는 그 갈대를 베어서 길가에 담을 만듭니다. 갈대로. 그래야 철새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우리 낙안읍성 같은 경우도 낙안뜰 앞에 벼농사를 지으면 아, 저거 쌀 생산하기 위해서 벼농사를 짓는다고 생각하지만, 물론 쌀도 생산하죠. 그런데 벼농사를 짓지 않으면 낙안읍성의 초가 지붕을 잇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여행을 통해서 그 마을의 사람들의 삶과 마을의 이야기와 또 자기를 비추어 볼 수 있는, 또 토봐보는 이런 인문학적 가치의 여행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새로운 눈을 가지는 여행들. 그런데 늘 여행 이야기하면 요즘에는 좀 조심스러워서 아무래도 코로나19 때문에 인문학 여행은 예외가 좀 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네. 저희는 335라고 합니다.
3, 3, 5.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오는 여행이 아니라 이 지역에 살고 계신 분들 또는 이웃, 그러니까 가까운 분들과 함께 지역을 알아가는 여행을 기본적으로 저희가 중심에 두고 있고요.
예.
대부분 그런 생각들 하실 거예요. 여행이면 멀리 떠나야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 가까운 지역도 모르는 곳들이 <laughs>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이웃과 함께 일방적으로 뭐 가르치는 여행이나 또는 소비를 이끌어내는 여행이라기보다도 근자열 원자래라고 하죠.
맞아요.
우리 지역을 이해하고 또 여행하는 방법을 제시해드리는, 그래서 그 지역을 존중하는 여행의 방법, 뭐 이런 걸 통해서 여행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는 그런 여행이기 때문에 코로나 이후에 비대면 관광, 언택트 관광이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넓은 자연에서 밀집되지 않은 이런 공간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 테마로 가보면요. 도서관 이야기도 이제 하셨습니다. 도서관 문화가 굉장히 또 활성화된 곳이 바로 순천인데 특별한 주제로 특화된 도서관을 또 운영하고 계시다면서요?
네, 순천에 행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행동에서 작은 사립도서관인데요.
행동, 예.
많은 분들이 동네 이름이 행동이어서 행동도서관이냐라고 하는데 뭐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만 행동의 의미는 여행하는 동안에 들리는 도서관입니다. 여행하는 동안에 왜 도서관을 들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사실은 이제 그 지역의 문학인들이 쓴 또는 그 지역의 글이 소개된 책을 읽고 그 지역을 여행하게 되면 훨씬 더 풍성해집니다. 그래서 지역의 관광 안내소나 여행사에서 정보를 얻고 여행하는 것도 좋지만 그 지역의 이야기가 담긴 책을 읽는 그런 여행도 좋고요.
네.
저는 여행을 많이 다니지만 가장 이 말이 가슴에 남아요. 대한민국 가장 훌륭한 여행 전문가, 여행 가이드는 집 배운 아저씨다. 사실 골목골목 다 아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집 배운 아저씨들과 이야기 나누는 휴먼 라이브러리, 그래서 사람 책 중심의 도서관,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행동 작은 도서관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여행 전문 서적을 주제로 한 도서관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오시는 분들은 좀 어떤 이야기들을 하세요?
저희가 이제 이거를 하나의 사회 현상으로 만들고 싶어요. 어느 도시에 가면 그 도시에 가서 여행 전문 도서관을 꼭 들렸다가 그 도시를 여행하는 것. 네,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싶은데요.
네.
인문학 여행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요. 최종적으로는 여기에서 나눈 이야기들이 책으로 출판돼서 가이드북이 되는 거를 저희들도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도서관과 여행이 만나면 새로운 문화를 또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한테 저희가 책 소개해드립니다. 곽재구 시인의 와온 바다나 신포국이행, 서종춘이라는 시인, 이 책 읽고 순천 여행하시는 분들이요, 매우 고맙다라는 반응들 보이십니다.
이 책들이군요. 예.
책을 읽고 여행하니까 순천이 새롭게 보인다는 말씀 많이 주십니다.
예, 가드닝, 정원에 대한 이야기 테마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꽃이 약국을 운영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이거 어떤 약국이에요?
네. 꽃을 심는 사람도 행복하겠지만 또 꽃을 보는 사람도 행복하죠. 그래서 꽃을 심고 함께 보기 위해서 이런 가드닝 문화, 정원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심리 테스트를 통해서 처방을 해드리기도 하고요.
네.
꽃을 기르고 키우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가장 기본적인 어떻게 보면 이제 가드닝의 원칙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원예치유의 한 과정으로 출발하긴 했습니다만 여러 가지 저희가 프로그램 운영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얼마 전 그 고인이 되셨지만 정채봉 선생님을 기리는 날들이 있어요. 그럼 정채봉 선생님을 기리는 날에는 이름에서 따왔죠.
네.
채송화의 채와 봉숭아의 봉. 그래서 채송화와 봉숭아 씨앗을 나눠드리고 심게 합니다. 그럼 전국에서 그 꽃을 보면서 정채봉 선생님을 생각하게 하는 거죠. 이 꽃씨약국은 그렇게 정원 문화를 확산시키는 겁니다.
예, 참 재밌네요. 재밌습니다. 근데 사실 마음은 있어도 이게 씨에 싹을 틔워서 키우는 건 또 다른 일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여기서 어쨌든 간에 꽃씨를 얻어서 이제 뭐 싹을 틔우고 관리까지 뭐 직접 뭐 해주시는 겁니까? 어떻게 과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사태로 긴 상담을 할 수는 없지만 이 SNS가 또 이럴 때는 힘을 발휘하더라고요.
네.
꽃을 키우시는 분들이 SNS에 문제가 생겼을 때 올려줘요. 꽃이 시들어요. 뭐 식물이 시들어요. 그러면 이때 집단지성이 발휘합니다.
네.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꼭 맞는 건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이럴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라는 댓글들이 쭉 달리거든요. 어떻게 보면 내 자식을 저렇게 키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이 집단지성을 발휘해 주셔서요.
아. <laughs> 예.
온 국민이 함께 이 식물을 키우면서 치유받는 이런 문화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특별히 제가 우리 아나운서께는 해바라기 씨앗 선물 드리려고요. 예.
씨앗을 또 직접 가지고 오셨군요.
네, 저희가 이렇게 드립니다.
예.
해바라기는 기다림이라는 뜻인데요.
네.
코로나 힘들지만 잘 기다렸다가 우리가 씨앗을 하나 심지만 나중에 해바라기 보면 300개, 400개 씨앗이 열리잖아요.
맞아요. 예.
우리가 또 더 많은 것들을 얻기 위한 하나의 기다림의 시간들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오늘 해바라기 씨앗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네. 예. 제 노란 해바라기 굉장히 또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네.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예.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 바람 짧게 좀 해주실까요? 예, 있으시다면.
공동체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속도가 느립니다. 도서관에서 책도 우리가 빨리 읽을 수 없는 것처럼 꽃을 빨리 피우고 싶다고 피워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간은 조금 길게 가더라도 그 기다림 속에서 우리가 공동체 문화를 복원하고 회복하는 일들을 차근차근 해나가다 보면 서로를 돕는 게 아니라 함께 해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바람이라고 한다면 지역의 우리 공동체가 시민 참여를 통해서 도서관과 정원 그리고 여행하듯 우리 도시에서 탄탄하게 자리 잡는 그런 꿈들에 조금이라도 좀 힘 보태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꽃도 활짝 피어지기를 기대하겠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